안녕하십니까. 국제로타리 삼육오공 지구 구지역대표 하헌성입니다. 오늘은 로타리 정책 규약에 나와 있는 로타리안으로서 지켜야 할 행동 강령과 네가지 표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로타리안 행동 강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로타리안 행동 강령은 첫째, 로타리안으로서 개인 생활과 직업 활동을 함에 있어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정직하게 행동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둘째, 로타리안들은 모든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공정하게 대해야 하며 그들과 그들이 갖고 있는 직업에 대해서 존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셋째, 로타리안들은 각자가 속한 지역과 전 세계에서 젊은이들을 위해 선도하고 장애인들을 도우며 사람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직업과 재능을 로타리에 제공해 주셔야 합니다. 넷째, 로타리 및 동료 로타리안들에게 어떠한 불이익을 절대로 초래하는 일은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다섯째, 로타리안들은 로타리의 모임 행사 및 봉사활동에 있어서 괴롭힘이 없는 환경을 조성해 주셔야 하고, 만약 이 괴롭힘이 있는 경우가 발생이 된다라면 국제 로타리에서 권장하고 있는 디이아이위원회, 다양성, 공정성, 포용성 위원회에 즉각 보고하거나 지구에 즉각 보고하셔서 불이익을 방지해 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네가지 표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가지 표준은 시카고 로타리 클럽 소속이며 국제 로타리 회장을 지내신 허버트 테일러 씨께서 자신이 근무하던 직장 생활의 윤리적 기준을 천구백사십삼 년 알아이 이사회에서 정식으로 채택된 것입니다. 네가지 표준은 첫째, 진실한가. 로타리안들은 자기 자신과 서로에게 정직한 것은 신뢰와 존중, 우정을 쌓는 것입니다. 둘째, 모두에게 공평한가. 다양한 시각을 가진 로타리안들이 모이면 타인에게 어떤 임팩트를 줄 수 있는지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선의와 우정을 더하게 하는가. 로타리는 우정의 가치를 중시하며 우리가 함께 일할 때 예상하지 못한 것을 달성할 수 있음을 이미 보여주었습니다. 네 번째, 모두에게 유익한가. 우리의 행동으로 영향을 받는 이들이 누구입니까? 의도치 않게 피해를 입는 이가 있는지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네가지 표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로타리안 행동 강령과 네가지 표준은 로타리안으로서 꼭 지켜야 될 항목으로서 반드시 유념하셔 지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